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예, 아주 수요일이 됐네요. 신묘일입니다. 오늘은 흰색 토끼가 나타났네. 그죠? 흰색 토끼는 병이라고, 예, 태양을 좋아한답니다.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이라고 잘 맞고요. 오늘은 양띠 좋고 돼지띠 좋고 좋습니다. 개띠를 만나도 좋고요. 예, 안 좋은 띠는 쥐띠, 닭띠, 원숭이띠가 안 좋네요. 그죠? 그래서 오늘 흰색 옷을 입으시고요. 숫자는 사자, 구자로 쓰시고 서쪽으로 가면 좋습니다. 예, 오늘 태어나신 분들은 성품이 이제 온순하고, 그죠? 아주 개성이 풍부한 그런 사람들이고 의리가 있고 청백한 사람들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또 이 사람들은 예민해서, 그죠? 특히 예민한 을목 정화하고는 안 맞아요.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이라고 안 맞고요. 또 을목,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 을축이라고 안 맞습니다. 이분들이 종교, 철학, 교육, 군경, 검찰 이런 쪽이 잘 맞고, 호흡기가 안 좋아요. 폐, 호흡기 이쪽 있죠. 그죠? 그럼 풍하고 머리병 조심, 치매, 중풍 이런 걸 조심해야 되는 그런 사주들입니다. 자, 오늘의 운세 들어가겠습니다. 띠별 운세입니다. 자, 쥐띠부터 한번 볼까요? 쥐띠. 자, 쥐띠 보겠습니다. 아, 쥐띠 오늘 연하의 남자 운이 연애운이 있고요. 사업은 잘 되고 돈은 들어오고요. 계약은 이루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변화가 좀 많은 그런 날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약간의 사고수는 있으니까 운전 조심하세요. 자, 소띠 봅니다. 소띠 오늘 약간의 홍재수, 횡재수가 있네요. 그래서 좋은 남자 운, 연애운이 있고요. 사업이 잘 되고 돈이 들어오고요. 계약이 이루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도 오늘 사업이 확 불타오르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왕성한 남자를 만나게 되고 사업이 되고 돈이 들어오고, 그죠? 가는 곳곳마다 계약이 이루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자, 토끼띠가 토끼날을 맞아서 좋은 여인을 만나게 되고, 그죠? 아주, 예, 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어서 사업이 잘 되고 돈이 들어오고요. 모든 게 만사형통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의 운명의 남자를 만나게 되고요. 또 여인을 만나게 되고 사업이 되고 돈이 들어오고요. 모든 게 왕성해지는 그런 운세입니다. 자, 뱀띠 볼까요? 뱀띠 생각은 많은데 뭔가 구상은 많은데 실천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좋은, 예, 어, 그러나, 어, 연구를 많이 하다 보면 또 좋은 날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쉬어가면서, 예, 약간의 미래를 개척하는 그런 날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너무 움직이다 보면 약간 문제가 됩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횡재수가 있어서 상남자를 만나게 되는 연애운이 있고요. 사업이 잘 되고 돈이 들어오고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이사도 됩니다. 그래서 원래 오늘은 만사형통이다, 이래 봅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도 오늘 좋은 구상의 사업이 잘 매, 그 매치가 됩니다. 계약이 이루어지고 연애가 아주 좋은 남녀를 만날 수가 있고요. 그죠? 오늘은 뭡니까? 매매도 잘 되는 그런 날입니다. 자, 원숭이띠 원진살이 들어왔는데도 원진살은 지금까지 헤어지고 또 혼자 외로웠는데 좋은 남자운이 있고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또 남자분은 좋은 여인을 만나게 되고 이런 날은 만사형통입니다.
자, 닭띠 상충살이죠. 닭띠 보니까 역시 상충살이 들어와서 좀 이별이 있어서 연애가 좀 꿀꿀합니다. 그러나 사업은 되고 돈은 들어오고 매매는 이루어지는데 오늘 연애가 깨어지는 날이니까 좀 외로운 날이 되겠네요. 자, 개띠 육합이죠. 육합이 돼서 그죠. 아, 그런데 지금까지 만난 남자 여자는 좀 질렸는가 봅니다. 새로운 연애가 필요한가 봅니다. 그래서 새로운 연애가 들어올 것 같고요. 오늘은 좀 쉬어가다 보면 다른 연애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업이나 금전이나 계약은 다 잘 이루어집니다. 자, 돼지띠 삼합이죠. 해목이 삼합이 역시 좋은 소식이 날아온답니다. 그래서 좋은 남녀를 만나게 되고 사업이 이루어지고, 그죠? 풍족한, 그죠? 생활이 기대가 되는 하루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멋진 하루가 되는 돼지띠님들입니다. 자, 오늘 또 멋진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